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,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UOOFON 일체형 보조 배터리는 삼만 밀리암페어시 대용량과 고속 충전 PD 이십오 더블유, 큐씨 삼십 기능으로 여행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. 네 개 케이블로 편리하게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고 잔량 표시로 알림이 가능합니다. 안전한 충전과 세련된 디자인이 매력적이며 가벼운 무게로 휴대도 용이해 추천합니다. 사 위입니다. YINTO 대용량 보조 배터리는 삼만 밀리암페어시 용량으로 고속 충전이 가능해 여행이나 외출 시 매우 유용합니다. 잔량 표시 기능이 있어 편리하고 디자인도 세련되어 만족스럽습니다. 꼭 추천합니다. 삼 위입니다. KLIFE 고속충전 대용량 보조 배터리 이만 밀리암페어시 는 뛰어난 용량과 고속충전 기능으로 여행 시 필수 아이템입니다. 가격도 합리적이며 잔량 표시로 편리성을 더했습니다. 유용한 선택입니다. 이 위입니다. YINTO 도킹형 보조 배터리 엑스피비원은 작고 가벼워 휴대성이 뛰어나며 이십 더블유 고속 충전으로 스마트폰 충전이 빠릅니다. 심플한 디자인과 내구성도 우수해 일상에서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. 필요한 분께 강력 추천합니다. 일 위입니다. 작고 가벼운 YINTO 도킹형 보조 배터리는 이십 더블유 고속 충전을 지원해 일상에서 효율적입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뛰어난 휴대성으로 여행 및 외출에 최적이며 일 년 무상 에이에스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.